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이 HLB 생명과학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현재 장중에 이제 상한가를 얼마 남지 않고 지금 플러스 지금 29%, 뭐 거의 상한가죠. 네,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갑작스럽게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은 고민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HLB 생명과학, 자, 어디까지 홀딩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떤 자리가 이탈이 나면은 또 손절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오늘 영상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유익한 내용들 전부 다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가지고 지금 현재 이 HLB가 결국에는 상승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은 우리 알고 있는 바로 이 HLB, 자, 리보세라닙이죠. 자, 5월 달에 자, 이제 FDA 승인 발표 앞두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긍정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그런 심리가 반영이 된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에 대한 대응 전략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차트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제가 준비한 HLB 생명과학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간단히 한번 짚어보면서 설명드리고 이후에 차트 관점의 분석, 목표가 설정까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HLB 생명과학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적으로 이 세계 최초 공시 노출 이후에 주가 변동 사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매도 신호 발생.
네, 결과적으로 이 HLB, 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임상 2상, 3상을 앞두고 있는데, 자, 세계 최초 공시가 노출되고 난 이후에 주가는 어떠한 관점으로 움직여 갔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통계 사례들로 우리가 한번 이 이후에 HLB와 HLB 생명과학이 어떻게 움직여줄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에 대한 내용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자, 엄청난 호재가 이제 시장에서 노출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3자 유증이라고 하죠. 어떤 일단 일반적인 공모 참여가 아니라 기업의 내정자라든지 아니면 좀 최전선에 있는 정보자, 좀 큰 자금력이 있는 3자가 유상증자를 참여하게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뭐 블록딜 같은 개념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3자 유증 참여 가능한 기업 리스트들의 명단을 제가 또 뽑아놨어요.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들 참고하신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주가에 대한 방향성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조금은 더 확신을 가지고 홀딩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단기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 자, 이 부분들은 제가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거고, 자, 거기에 대한 중장기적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도 제가 구체적으로 얼마에서 매도를 하면 될지에 대한 내용들을 현재 이 투자 전략 보고서 안에 제가 준비를 다 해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HLB생명과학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관련되어 있는 이 모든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분명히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했고요.
매도 신호 발생.
자, 이 관련된 내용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생명과학, 자, 이 생명과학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현재 제가 준비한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5765-2186이고요. 자, 여기로 생명과학, 자, HLB 생명과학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본론으로 한번 돌아와 가지고요. 자, 어쨌든 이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올라가기 이전에 이미 충분히 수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에 준비가 되어 있느냐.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투자자별 매매 동향, 투자자별 매매 동향인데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이미 급등이 나오기 전부터 이 기관과 금투, 자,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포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러한 수급들이 받쳐지면서 현재 개인들만 물량이 계속 털리고 있고, 오늘자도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대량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특별한 좀 차별성 있는 매매 동향 같은 경우는, 자, 오늘 연기금이 오늘 들어왔다는 거 한 40억 가량 들어왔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주체들이 계속적으로 물량을 매집한다라는 것은 주가를 끝까지 더 끌어올리기 위한 하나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 차트 이거 계속 살펴보시면서 기관, 외국인 그리고 연기금, 투신 물량이 빠질 때 제가 단기적으로 오늘 설정해드린 목표가 그 구간에서 이런 시그널이 나오면은 매도하시라고 별도로 제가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이런 실시간 안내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으로 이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자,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들 물량 빠질 때 나도 같이 일부 차익 실현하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마찬가지로 자, 이 생명과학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요, 어쨌든 지금 일봉상에 자, 과거에 물려 있었던 매물들, 자, 주봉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저항을 맞는 구간대가 어딥니까? 바로 17,500원대 라인에서 일시적인 저항이 계속적으로 터치가 되고 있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윗꼬리들 물량들을 이제 막 흡수하고 올라오려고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로 굳혀진다라고 하면 앞으로의 주가가 15,300원부터 17,500원 사이에서 수렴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렴할 수 있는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되고 어떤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오히려 홀딩을 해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제가 영상에서 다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기보다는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이 HLB생명과학 투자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안에 모든 내용들은 준비를 해뒀으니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직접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꼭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2024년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 왕대박 핵심 수혜주 한 종목을 또 준비를 했어요. 긴 시간 아니고 한 1분 정도 되는 내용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이 왕대박 종목에 대한 정보까지도 한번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